아! 오늘 거기서 하자. 수루트. 나 왠지 수루트가 줄 것 같아 오늘. 정말이야. 착지가 너무 보드라웠다. <laughs> 예쁘네요. 아니, 캐릭이 너무 예뻐. 진짜 쳐다볼 만하네. 너무 예쁘다. 캐릭을 보다가 다정님 얼굴을 보니 덜덜하네. 자꾸 그러면 안 보여준다. 자꾸 그러면 나 안 보여준다. 정말. 하지마. 계속 그러면 이렇게 하고 할 거야. 하지마. <laughs> 미안해요. 갑질하는 거냐고요? 갑질 아니야. 장난치는 거잖아. 아, 장난도 못 친다 진짜. 응원단 도착했고 바로 시작합니다. 자, 무경상부터 일단 들어갑니다. 무경상도 오늘 오호! 너무 좋고. 호잇! 아. 호잇. 희귀. 갑자기 디펜더는 사랑입니다 이러네. 에? 갑자기 디펜더 하시는 분들은 다 선한 사람들이 이러시는데 갑자기요? 아, 다른 방에 채팅을 쳐야 되는 걸 여기다가 쳤다고? <laughs> 아, 다른 방송 보면서 저한테 채팅을 하고 있다고요? 와, 신박한데요? <laughs> 아, 뭐야? 하도빠님, 이거는 좀 의심되는데요? 진짜? 계정 정지될 것 같아. <laughs> 너무 사기잖아. 와, 기가 막히다. 3장 연타였어. 3번이었죠, 우리. 영웅이 없는 것도 사기라고? <laughs> 아니요, 그러네. 금빛이 저렇게 터지는데 영웅이 없는 것도 신기하네. 아, 제 남자친구가 혹시 갓겜에 있나요? 아, 저도 처음 듣는. 아, 콧물 나와. <laughs> 죄송해요. 제 남자친구가 거기 있나봐요. 잘 지내? 밥은 먹고 일하지? 어제 많이 바빴을 텐데. 아, 어제 야근했지, 어제. 호잇. <laughs> 아, 남자친구한테 점검은 왜 그렇게 오래 했는지 물어봐달라. 아, 네, 한번 물어볼게요. 자, 갑니다. 영웅업! 영웅업.
Nope.
아, 어서오세요. 우리 길던분 들어오셨네요. 네, 자, 이걸 발판 삼아 우리는 이제 달려갈 겁니다. 네네네. 우리의 목표는 지금 저게 아니었어요, 사실. 와, 5장! 봤지? 봤죠, 여러분? 영웅 2번 도전하고 바로 전설 갑니다. 남친이 보고 있다. <laughs> 자기야, 보고 있어? 하나만 넣어줘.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쪽팔리게 하지 않을 거지? <laughs> 또 도와줘. 오늘 전설 날 것이다, 오늘. <laughs> 갑니다. <clears throat> 아, 하나 더? 오, 오. 잠깐만요. 한 번 더. 어머, 여러분, 지금입니다. 우리 본주님의 5번째 전설 도전. 희귀 아니야. 가자! 자, 전화부터 갑니다. 3, 2, 1, 가자! 예! 남친 담배 피러 갔네. 아우, 우리 식구들 오고, 아, 지금 기운을 모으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전날이라고 말해서 아마 전날이 들어올 것 같기는 해요. 네. 지금 4마리가 대기하고 있어요, 지금. 영웅 4마리. 우리가 필요한 건 전날이거든. 우리 본주님이 아직 전날이 없으세요. 오늘 첫 전날 우리 한번 가져가 봅시다. 우리 모두가 함께 뽑는 전날. 남친 지기가 낮은 것 같네. <laughs> 과연 핫! 과연 헉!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 지금입니다. <laughs> 자, 4장 들어갑니다. 지금 이제 진짜 뜰 때예요. 지금 아니니? 남친한테 전화해보라고요? 번호가 뭐였더라? 우리 본주님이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뽑는 첫 전날 브라이 요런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날날 지지로 넣어주세요. 아, 날날 지지요? 날날 지지. 어이, 좋네요. 오늘 날날 지지로 갈게요, 그러면. 갑니다. 전설업. 남친 생겼냐고요? 아, 제 남친이 카카오에서 근무한다는 소식을 오늘 들었습니다. <laughs> 우리 동맹길드의 길마님. 앞으로의 원만한 관계를 위해서 오늘 꼭 떠야 합니다. 카카오 보고 있나요? 동맹 파기일이 되겠네 이러시네. <laughs> 무슨 소리세요? 갑니다. 3, 2, 1. 전날 가자! 핫!
저로 인해 실패를 맛보신 우리 시청자분들과 맡겨주신 우리 본주님들께 죄송합니다. 그만해! 진짜. 방어구부터 해서 빠박 올라갈 거예요. 방어구 레디 액션. 맙소사. 내가 원한 건 장신구였는데 <laughs> 제일 싼 게 떠버리네. 이거 도안 성공하면 멘징이야. 고! 아, 다정님, 남친한테 영상 편지 하나 남기시죠.
And happy virus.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달콤한 솜사탕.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쿵 하늘 높이 날아라. 풍뎅이 풍뎅이 go! 때마침 네 전화가 울려와. 카라멜 라떼처럼 매콤한 네 한마디. 두근두근 날 볼 생각 있는 맘이 설레 설레어와.
뭐하냐?
나 연기.